김세라의 법률톡톡 시간입니다. 피 묻은 손은 상속도 없다라는 게으름한 속담이 있다고 하죠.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는 상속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인데요. 자녀를 낳고도 오랫동안 부양 의무를 저버린 부모에게 자녀의 상속 재산을 받지 못하게 하는 법률, 일명 구하라법이 국회에 곧 상정된다는 소식입니다. 김세라 변호사와 오늘 이 소식 자세히 살펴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네, 구하라 씨의 안타까운 사망 이후에 이제 수십 년간 연락이 없다가 뒤늦게 나타나서 구하라 씨의 재산의 상속을 주장한 친모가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요.
네.
우리 법률톡톡 시간에서도 이 사건을 다루면서 이런 부모라면 상속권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구하라 씨의 오빠와 부친이 친모를 상대로 상속 재산 분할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게 이제 판결이 났다면서요?
네. 일단 우리 법상의 상속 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누군가 사망을 한 경우에 상속 재산은 자식과, 제일 일반적인 경우죠.
네.
자식과 배우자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자식과 배우자가 상속을 받고요. 1대 1.5 이렇게 받거든요.
네.
자식은 없고 배우자만 있고 배우자와 부모가 다 살아있다.
네.
그렇게 되면 부모와 배우자가 역시 1대 1대 1.5 이렇게 상속을 받아요. 그리고 뭐 자녀도 없고 부모도 없고 배우자만 있다. 그럼 배우자가 전부 상속받게 되고, 뭐 부모와 배우자 없고 자녀들만 있다면 자녀들만, 그리고 다 없고 부모만 있다면 부모들만 상속을 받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구하라 씨 같은 경우는요, 뭐 결혼하지 않았고 자녀와 배우자는 없었고 친부와 친모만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부와 모가 각 50%씩 구하라 씨가 남긴 그 재산을 상속받게 되는 케이스였어요.
네.
근데 뭐 구하라 씨 같은 경우는 오래 연예인으로 활동을 했고 알려진 것으로는 100억 원대 재산을 갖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문제는 친모가 구하라 씨가 어렸을 때 9살 때 이제 이혼을 하고 집을 나가서 뭐 연락도 없고 아이들 양육하지도 않고 양육비 한번 지급한 바 없이 그냥 거의 남처럼 살아온 모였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구하라 씨 아버지가 구하라 씨랑 오빠를 홀로 키워왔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2019년에 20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뒤늦게 이 100억 원대 이르는 재산의 절반을 본인이 상속을 주장을 해서 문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유족들이 제기한 소송이 최근 결론이 났다는 거죠.
네.
이 상속분 조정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부친과 오빠를 포함한 유족에게 60%, 그러니까 50에서 60%로 10% 늘어난 거죠.
네.
그리고 친모에게 40%의 상속분이 인정됐는데 많이 사실은 조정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지금 법정 상속분을 이제 못 박아놓은 법률 하에서는 이제 이런 부양 의무를 아무리 저버렸다고 해도 모친의 상속을 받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네. 네.
그나마 지금 법원이 이 구하라 씨 부친에 대해서 특별 기여분 20%를 인정한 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법원이 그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으로 인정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기여분, 특별 기여분 20%와 남은 80%에 대해서는 반반. 그렇게 돼서 60, 40이 된 거예요.
네.
광주 법원은 고 구하라 씨의 아버지가 약 12년 동안 상대방, 그러니까 친모의 도움 없이 이제 혼자 미성년 자녀들을 양육한 것을 단순히 아버지의 미성년인 자녀에 대한 부양 의무 이행의 일환이라고 볼 수 없다. 특별 기여분이 인정된다라고 판시 이유를 밝혔습니다.
네. 참 기여분으로 조정된 게 타당하게 느껴지기도 하면서도 또 결국은 이 친모가 40%를 상속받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현행 법률상으로는 이렇게 20년 만에 나타난 비정한 모라고 해도 상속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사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법상으로는 어쩔 수가 없고, 천안함 폭침 사건 때에도 이 동일한 케이스였거든요. 수십 년 전에 이혼해서 연락도 없던 부나 모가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고인의 보험금이라든지 정부 보상금을 받아간 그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네. 네.
이런 이슈화된 사건들 외에도 사실 지금 실제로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고 지금 법률상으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물론 우리 법도 상속 결격 제도라는 것을 두고 있기는 해요.
네.
상속 이제 받을 자격이 박탈되는 것이죠. 하지만 상속 결격 사유의 이제 사유를 보면은 그 피상속인에 대한 살해 혹은 살해의 미수, 피상속이나 직계 존속에 대한 고의에 따른 상해치사 이 정도가 돼야 되고, 혹은 사기나 강박행위로 피상속인의 상속에 관한 유언행위를 방해하거나 억지로 유언을 하게 하거나 유언서를 위조, 변조, 파기 또는 은닉하는 경우 정도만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구하라 씨 사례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나치게 부양 의무를 저버린, 그런 경우는 지금 법상으로는 상속 결격에는 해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구하라 씨 사건을 계기로 결국 이 상속 결격 제도가 변화하게 된 거네요.
네.
이 법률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곧 국회에 상정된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네, 그것도 이제 법률이 제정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원래부터 있었던 앞서 말씀드린 이런 문제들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고, 이번 구하라 씨 사건 때문에 사실 사회적인 목소리가 커진 부분이에요.
네.
구하라 씨 오빠가 국민청원을 올려서 동의를 받기도 했었고, 꾸준히 입법 운동도 진행이 되었고요.
네.
그런 노력의 결과로 이번 민법 개정안 일명 구하라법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는데, 그 내용을 설명드리면 민법 제1004조의 2를 신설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속권 상실 제도라는 것을 신설을 했어요. 그러니까 상속인이 될 사람이 피상속인에 관해서 중대하게 부양 의무를 위반했거나, 그래서 구하라 씨 같은 경우죠. 그리고 중대한 범죄 행위, 아까 말씀드린 결격사유 외에도 범죄 행위를 저질렀거나 학대 행위 등을 한 경우에 피상속인이나 그 법정 상속인들이 청구를 하면 가정법원이 아예 상속 자격을 박탈시키는 그것을 결정할 수 있게 한 거죠.
네.
상속권 상실 여부를 법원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경우는 이제 그 피상속인의 의사를 제일 중요하게 여긴 제도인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속권 상실 사유가 존재해도 피상속인이 용서할 수 있겠어요.
네.
용서 제도를 신설을 또 해서 피상속인이 용서를 하면 상속권을 계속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1004조의 3 용서 제도도 신설이 됐고, 또 상속인이 될 자가 사망 또는 상속 결격으로 아까 같이 부양의무 위반으로 법원에서 상속 결격이 됐다.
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상속을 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그 배우자나 자녀가 있으면 대신 상속할 수 있는 대습상속 제도라는 것이 원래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내 아버지가 상속 결격자가 됐다고 해도 자녀가 있으면 자녀들이 그 할아버지 분을 상속받을 수 있는 것이 대습상속 제도예요.
네. 네.
근데 이것도 사실 지금 이런 제도의 취지에 맞지 않았었어요. 그렇게 이런 상속권 상실의 취지에 부합하지 않고 무엇보다 피상속인의 의사에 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속권 상실의 경우에 혹은 상속 결격되는 경우에 대습상속 사유가 모두 제외됐습니다. 네.
사실 뭐 지금 가족, 가정의 개념이 많이 변화하고 있고 사실상 가족이라도 이렇게 남보다 못한 관계로 지내는 경우가 많은 게 또 현실이지 않습니까?
네.
이번 이 구하라법의 통과를 앞두고 있어서 다행이기는 하지만 아직도 우리 상속법, 가족법 제도는 전통적 가족관을 벗어나지 못한 부분이 많다는 걸 좀 새삼 느끼게 되네요.
네, 정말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1인 가족, 2인 가족도 너무 많잖아요.
네.
그리고 같이 살고 있는 생계를 함께하고 있는 실질적인 가족이랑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이 다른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상속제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상속재산을 물려주는 피상속인의 의사여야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피상속인과 원수지간, 거의 원수지간이라도 피상속인이 혹은 내 재산 상속해주기를 원치 않아도 부모 자식이기 때문에 절반 혹은 그 이상의 상속재산을 주어야 한다는 지금 제도의 문제점이 사실은 이 부분은 참 불합리한 부분인 것 같고 이번 사건으로 한 부분이 이제 개정이 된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네.
더불어 유류분 제도의 유연성도 다시 한번 문제 제기될 것 같거든요.
네.
유류분 제도는 뭐 아시겠지만 상속인이 사망하기 전에 유언을 하잖아요.
네네.
유언을 해서 한 사람한테만, 나는 뭐 예를 들어 자식이 2명 있는데 난 첫째한테 내 재산을 다 주고 싶어.
네.
둘째는 연락도 안 되고 나를 부양하지 않았고 나한테 너무 잘못했으니까 첫째한테만 상속분을 다 주도록 유언을 합법적으로 작성을 했어도 무조건 일정 부분은 둘째에게도, 그러니까 법정 상속인에게도 주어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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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제도가 우리 유류분 제도로 있어요.
네.
근데 역시나 같은 이유로 위헌성이 계속 제기돼 왔는데 아마 이번 법 개정을 통해서 이 유류분 제도 유연성 문제도 다시 한번 문제될 것 같고 또 법 개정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오늘은 상속법과 관련된 이야기 나눴습니다. 법률톡톡 김세라 변호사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